오, 김 부장 왔어.
형님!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메뉴를 먹으러 왔는데요. 이름도 엄청 신선해요. 형님 육개장, 형님 돌솥 비빔밥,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최애 음식이죠. 형님 돼지 두루치기입니다. 제가 한번 오늘 카스랑 돼지 두루치기, 이 형님 모든 형님의 메뉴를 한번 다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아, 달다 달어. 오늘 술이 엄청 다네요. 자, 카스를 마셨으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돼지 두루치기. 먹어도 먹어도 너무 맛있어. 불향이 엄청나요. 아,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음식 두루치기도 맛있지만 육개장, 돌솥비빔밥 안 맛있는 게 없어요, 진짜. 뭐 설렁탕까지. 근데 제가 다 시킬 수는 없어서 되게 이렇게 조촐하게 몇 가지만 좀 시켰어요. 여기 또 육개장. 이게 1인분입니다, 여러분. 양 어마어마하죠? 오, 고기 봐, 고기. 피디님, 보이세요? 이거 좀 보여주세요. 이게 1인분이에요, 여러분. 와, 나 이거 저녁까지 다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와. 네, 저희 사장님께서 제가 아까 여쭤봤더니 하루에 딱 70그릇만 팔 양만 하루에 딱 정량만 만들어 놓고 파신다고 합니다. 대단하시죠? 일단 국물 한번.
아, 맛있다. 맛있어. 근데 되게 희한하다, 맛이. 컬컬해요. 목에 촥 감기면서 칼칼한 맛인데, 육개장이 칼칼하잖아요. 근데 육수 때문에 그런지 되게 담백하기도 하고 칼칼하고, 와. 고기가 입안에 가득 넣었는데도 부들부들해. 그 부담이 없어요. 아, 근데 너무 맛있네요, 이거. 버섯. 와, 버섯도 많이 들어갔어. 내가 좋아하는 고사리. 제가 한 입 먹다가 뜨거워서. 어제 생파가 있어서 좀 과음을 했는데 죽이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것도 한번 욕심내서 시켜봤습니다. 비빔밥은 젓가락으로 이렇게 비벼야지 들어있는 속재료들이 상하지 않고 잘 고유의 맛을 살리면서, 이게 밑에 돌솥이라서 따뜻하니까 달라붙어 있어요. 그 누룽지? 그게 있어서 위에 먹고 나중에 그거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일부러 조금 식혀뒀거든요. 아, 돌솥 너무 뜨겁잖아요. 어우, 아직도 뜨거워. 뭐 이렇게 많이 들었어? 보이세요? 재료가 겁나 많아. <laughs> 맛있어. 요기요 주문 주문 주문. <laughs> 두루치기 두루치기. 두루두루 치는 게 두루치기죠? 아니에요? 이렇게 두루두루 쳐서 두루치기 아니에요? 아니면 말고요. <laughs> 혼자 먹으니까 먹는 거에 집중해 있었는데 갑자기 흥이 돋았어. 음악이 나왔거든요, 방금. 묵음으로 삑 해도 돼요? 따라해도 돼요? 음악 나온 거? 춤 여기요, 춤 저기요, 내가 이제 속을 든든하게 밥으로, 국밥으로 채웠으니까 진짜 맥주랑 딱 안주해서 제대로 한번 파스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쌈장. 아, 막, 아니, 여기는 형님국밥이거든요? 근데 뭐 국밥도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는데 여기는 진짜 형님국밥에 제가 생각하는 이유 1위가 돼지 두루치기. 아니야, 돌솥? 아, 육개장도 맛있는데. 아, 뭐 하나를 꼽을 수는 없이 다 맛있긴 한데 형님국밥에 제일 맛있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돼지 두루치기입니다. 두루두루두루 두루두루 두루치기가 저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이거 진짜 정말 맛있어요. 끝내줘요. 터졌다. <laughs> 장난 아니죠? 맛있죠? 어때요?
두루치기 불맛이 와, 배어있으면서 너무 맛있네요.
응, 그죠? 그죠? 이게 그냥 딱 입에 들어가자마자 불맛이 팍 터져요.
진짜 맛있다.
그죠? 제가 왜 이거 인생 그 두루치기라고 했는지 아시겠죠? 아시겠죠?
근데 나는 두루치기도 너무 맛있지만 내 집은 육개장.
살짝. 응. 아, 저 육개장 맛있어요.
아, 육개장 진짜 너무 짜지 않으면서 너무 맛있어 진짜.
맞아요. 고기가 아까 너무 맛있어.
아까 다 먹어봤는데.
담백해. 이게 칼칼하면서도 엄청 뭔가 이렇게 입안에 담백함이 묻어 있어요, 진짜. 아, 여기 세종에 있는 형님 국밥집이에요. 뭐 충남이나 뭐 공주, 부여, 청양, 뭐 대전, 뭐 세종에 놀러 오신 분 아니면은 이쪽에 근처에 사신다 하시는 분들은 꼭 들려야 되는 필수 코스 형님 국밥집입니다. 정말 강추. 오늘도 정말 배 든든하게 맛있게 먹었땅. 탕당당당당당당당.
아니, 우리 김 부장님 맛있게 드셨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앞으로도 형님 국밥 받들어 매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장님 자주 오십시오.
네. 형님 국밥 최고였어요, 진짜.
우리 김 부장님도 최고.
짱! 다음에 또 올게요.
네.